자, 디지털. 이거 연화펌인 거잖아. 연화펌. 그죠? 자, 디지털. 물론 디지털로도 직펌 가능하죠. 전 디지털로도 직펌 많이 합니다.
네.
어? 전 디지털로도 직펌 할 땐 80도로 들어가서 이제 하면 되고. 자, 이제 연화펌으로 들어오는데, 자, 얘는 환원제가 있으니까 약했어. 그죠? 저는 연화펌을 할 때 단 한 가지 온도만 씁니다. 디지털은. 그냥 온도 딱 100도 고정. 네? 자, 왜? 제가 쓴 기본 펌제들은 알칼리를 주 베이스로 하지 않기 때문에 연화가, 과연화 자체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머리 감고 나오면 손님이 들어왔을 때보다 모발 자체가 더 단단해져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스템 결합이 18%에 몇 프로를 끊는 것처럼 저는 연화를 20% 내외로 보는 걸 좋아해요. 연화가 약간 모자라다 라는 걸 주 전제로 까는 거죠.
네.
연화는 아까 대충 보라 그랬어요. 그죠?
네.
대충 보고 열을 깊게 써라. 좀 많이 써라.
네.
어? 그래야 경화되는 현상이 덜 나타난다. 어? 자, 그래서 연화를 보고 나니까 열이 올라갔어. 그죠? 아, 그리고 디지털이라는 거는, 디지털 개념의 펌제들은 몇 바퀴를 마르면 퍼머가 잘 나올까? 몇 바퀴를 넘어가면 안 될까?
두 바퀴 반? 제가
얘네는요, 세 바퀴에서 세 바퀴 반까지 가능해요. 그걸 넘어가면, 그래서 자, 이 연화를 보고 뿌리까지 말았는데도 퍼머가 안 나오는 건 결론은 바퀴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컬이 덜 걸려요. 응? 그리고 저는 디지털을 하면 시간, 온도 100도에 기본적으로 타임을 15에서 20분을 끊어보지 않고 원타임으로 봅니다.
자, 연화가 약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네.
연화가 센 상태에서 원장님들 이렇게 가면 자살행위예요.
네.
네? 그냥 머리 작살 내는 겁니다. 저는 제가 쓰는 기법은 연화는 약해 보고 시간을 많이 보자라는 게 제가 원하는, 이렇게 봐서 웬만하면 실수 잘 안 하실 거예요.
네.
응?
네.
자, 그래서 디지털은 이렇게 온도 100도, 시간은 15에서 20분, 단일, 고정, 고정, 연화도 거의 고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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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자, 이걸 기준이, 그러니까 기준을 잡아놓는 거예요.
네.
기준을 잡아놓고 분명히 이렇게 하다 보면 가끔 안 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왜 안 돼? 그 부분은 무엇가 잘못됐을까? 또 고민, 뭐, 다 웨이브가 안 걸렸다라는 건, 그죠? 큐티클이 좀 덜 열렸거나, 환원제 양이 좀 적었겠죠. 이 정도면 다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안 됐다 그러면 다시 또 뭘? 처음에 펌약에
네.
뭘 섞으면 돼? 팽륜시키는 거. 팽륜을 도와줄 수 있는 거. 황금 실크 미네랄. 그 다음에 그 후리시스테아민.
프리스티안.
이걸 넣어서 내가 이걸 했는데도 약하게 걸렸다고 그러는 건 모발이 파마약을 이긴 거죠.
네.
펌제를. 그러면 펌제가 머리카락을 이길 수 있게 뭔가를 넣어줘야 되는 거다.
네.
그러면 그게 황금 실크 미네랄 페아 13짜리, 그 다음에 환원제 후리시스테아민을 펌제에다가 다음번에 할 때, 아, 요 사람은 요거를 견디는구나. 그럼 조금 넣어주면 돼요.
네.
어? 오케이. 야, 근데 얘는 세 바퀴 반을 넘어가, 세 바퀴에서 세 바퀴 반을 넘어가면 더 이상 컬은 나오지 않는다. 기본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많이 만다고 여기서 이만한 머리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다고 여기까지 다 나오는 거는 없어요.
네.
그나마 가장 뿌리까지 말아서 미디움 이상의 길이에서 뿌리까지 나오기를 원하면 직펌을 하셔야 돼요. 연화펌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자, 이제 세팅. 자, 세팅은 제일 낮은 온도가, 저는 그리에이티컬 쓰다 보니까 제일 낮은 온도가 120도예요. 그리고 디지털하고 얘하고는 로드 방식이 달라요. 디지털은 필름처럼 안에 감겨 있다면 얘는 안에 심주처럼 심지가 이렇게 두 개 있어갖고 그 다음에 세라믹 로드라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열 전도율이 엄청 세요. 그러니까 디지털은 120도로 하는데 저도 이거는 온도는 고정이야. 근데 얘는 시간을 저는 3분 놓고 온도가 세다 보니까 식혀요. 4분, 3분 열 처리하고 4분 정도 식히고 다시 열 4분 이렇게 넣어요. 손상이 많으면 처음에 2분 정도까지 넣는데 보통 3분, 4분, 4분.
열 3분, 4분 정도 식히고 다시 열 넣어요. 이렇게 씁니다. 온도는 고정. 자, 연화는 기본 우리가 보는 연화하고 동일시하게 합니다.
약하게.
네, 동일시하게 해요. 그러면서 열보호제는 아까 이제 다 말씀드렸으니까, 열보호제는 결론은 내가 조금 더 얘를 좀 더 날림을 방지하겠다. 열보호제로 케라틴 소프트, 탄력 있게 걸겠다. 케라틴 하드.
하드.
이렇게 나눠주면 됩니다. 자, 아이롱이라는 걸 나왔어요.
네. 네.
자, 아이롱은 이거는 140도, 뭐 손상이 많으면 110도까지 가능하겠죠. 근데 기본적인 건 이제 140, 원장님들이 100도, 110도를 돌릴 수 있는 모발 상태라는 건 손상도가 엄청 많다라는 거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위험하고, 140을 기본적으로 보는데, 기본적인 연화 이렇게 봐서는 아이롱 S컬 못 걸어요. 연화가 약해요.
네.
그러면 저는 연화는 한 번에 완벽하게 보는 것보단 한 번 1차적으로 바르고 2차적으로 그거보다 더 센 약을 발라서 연화를 보는 게 기본적으로 좋다라고 봐요. 왜? 한 방에 하면 머리가 망가질 수 있는데 처음에 약한 약을 깔고 두 번째 그거보다 센 약을 깔아서 뽑아내는 거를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야 좀 더 안전하게 내가 갈 수 있어요. 모발은 모발대로 지키고 컬은 컬대로 내가 잡을 수 있는.
네.
아이롱이라는 거는 제가 쓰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쓰는 펌제 갖고 남자들 머리하고 C컬까지는 기본적으로 돼요. 근데 저도 S컬을 쓰려면 기본 펌제 위에 따로 덧방을 더 합니다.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원장님들 이제 아이롱을 전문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 이제 막 시작하시는 거면 남자 아이롱과 뿌리 볼륨과 C컬 정도만 하시면 돼요. S컬에 목숨 걸지 마세요. S컬 세팅 디지털로 다 되는데 굳이 아이롱으로 목숨 걸어서 실패. 제가 아까 그랬죠? 연화를 깊게 보면 시스틴 결합을 많이 끊어야 되고, 많이 끊었다라는 건 그 다음에 또 그렇게 탄력 있는 컬을 만들기 힘들다.
어렵다.
그죠?
네.
얘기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얘는 그냥 140도. 그리고 아이롱은 수분이 날아가는 순간 컬이 안 걸려요. 아이롱은 속도가 빨라야 돼. 그래서 아이롱을 할 때는 열보호제를 쓸 때 수분이 최대한 안 날아갈 수 있는 제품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아까 제가 믹스해서 열보호제 이거 씁니다라고 보여드렸죠. 거기에다가 저는 동백 오일을 같이 믹스합니다. 동백 오일을 믹스하면요, 진짜 수분 안 날라가요. 대박이에요. 그러니까 수분을 내가 지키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믹스한 케라틴 하드 소프트와 크림 타입의 열보호제와 저는 동백 오일을 같이 믹스해놨습니다. 아까 제가 여기 보여드린 거 이런 거 사실 여기에 다 믹스돼 있어요.
네.
저는 믹스돼서 아예 뭐 30분 40분이 지나도 수분이 거의 날아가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이롱이 140도인데 얘는 하나 winding 하는데 쉽게 말하면 30초에서 많아야 40초, 아니면 기름은 뭐 긴 머리 한 3, 40초 걸리잖아요. 자, 우리는 볼까요? 원장님들 여기서 잠깐 볼게요. 자, 얘네는 시간을 막 이렇게 열 주는 걸 합의 7분, 얘는 15에서 20분, 얘네도 보통 뭐 한 7분에서 한 10분 사이까지 보는데, 자, 몇 분씩인데 얘는 초단위야, 초단위. 예? 초단위로 아이롱을 해야 되다 보니까 얘네처럼 깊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연화가 깊어야 되는 거예요. 연화가 많이 돼야 시간을 이렇게 줄이는 거고, 연화를 좀 더 적게 보면 시간을 많이 보는, 반대잖아.
음.
그죠? 원장님, 얘네들은 100도로 봤기 때문에 15에서 20분을 봤어요. 얘는 120도기 때문에 시간이 줄었어요. 얘는 140도인데 시간이 더 줄었어. 대신에 세팅 디지털은 몇 분씩 이렇게 감고 있지만 얘는 열이 한번 딱 들어가서 딱 말리면 빼잖아. 그러니까 이건 연화가 좀 더 깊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이렇게 단시간 안에 걸 수 있는 거예요. 자, 매직이라는 건 매직이야 뭐 150에서 160이 기본이고요. 진짜 곱슬이 악성이 심하다 싶으면, 아니면 연화가 좀 덜 된 것 같아 라고 불안하면 170도까지 저도 씁니다. 근데 170을 쓸 정도면 곱슬이 정말 심한 분들. 처음에는 자, 우리 뭐 거의 건조하고 들어가잖아요. 그죠? 저희들이 쓰는 열보호제를 쓴 다음에 건조를 해도 머리가 바짝 안 말라요. 겉에는 날라가 보이지만 속 안에 흡착돼 있는 수분은 남아 있거든요. 그 흡착돼 있는 수분이 남아 있는 상태에서 처음 스타트를 해보면 처음 스타트한 데는 굉장히 150도도 잘 펴져. 근데 어느 순간 딱 가면 그 온도로 하면 안 펴지는 데들이 나와요. 거기는 이미 내가 꼼꼼하게 열보호제를 못해서 수분이 이미 겉에 것도 날라갔지만 모발 속 안에 자체 수분도 어느 정도 빠졌다라고 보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럴 때는 분명히 내가 당기는 느낌이 처음하고 달라져요. 그럴 때는 온도가 하다가 높아져야 돼요. 똑같은 온도로 하면 너무 힘드니까.
네. 네.
모발 속 안에 약간 머금고 있는, 흡착되어 있는 수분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그래서 온도는 150에서 160이, 150, 저는 거의 150으로 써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곱슬 150으로 폈는데 좀 덜 핀 것 같아. 60, 160도. 근데 막 쓰다 보니까 어디는 되게 많이 건조해서 갑자기 150도로 했는데 뭔가 느낌이 안 좋아? 딱 그러면 온도가 착착착착 올라가. 대신에 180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진짜 곱슬이 심해야 170이에요. 근데 그것도 진짜 심한데 수분량이 없을 때 170이고 수분량이 있으면 170도 쓰지 않습니다. 거의 150에서 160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온도에 따라서 뭔가가 달라져요. 근데 이거는 연화법에 의해서도 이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알칼리 연화를 전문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못 쓸 거예요. 이렇게 못 쓰고요. 이것도 위험해요. 세팅도. 아이롱? 잘못하면 쭉, 원장님이 저한테 쭉쭉 달라면 해봤어? 제가 준약 갖고?
아직 안 해봤어요. 일반 것만 한 사람 왔는데 잘못 걸어가지고.
하다 보면 늘겠지.
네, 예.
예? 예. 자, 이렇게 나눠서 쓰는 겁니다. 환원제가 있기 때문에 온도가 낮고 온도가 높고 시간이 길고 짧은 거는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열이라는 양에 의해서, 연화의 양에 의해서 열도 달라진다. 응? 근데 웬만하면 그냥 연화를 적게 보면 열은 조금 더 써도 괜찮다. 근데 우리가 열을 쓰는 데 있어서 머리가 안 나올까봐 무서운 것보단 머리가 망할까봐 무섭잖아요.
네.
예? <laughs> 머리가 망가질까봐 무서운 거. 안 나온 거야 다시 해주면 돼. 근데 망가지거나 하면 그 스트레스는 우리가 너무너무 심하게 받잖아. 그죠?
네.
그래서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서 저는 이제 펌전에 그렇게 순하게 쓰고 열을 이렇게 씁니다.
네.
그래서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그리고 세팅, 여기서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세팅은 몇 바퀴 말아야 가장 이뻐요.
몰라요.
얘는 두 바퀴 반을 넘어가면 안 돼요.
아, 세팅.
예. 두 바퀴 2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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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의 1. 쉽게 말하면 세팅은 만들어질 때 끝머리에 탄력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세팅기예요.
그러니까 끝에 머리가 아주 탁 탄력 있는, 릿지 있는 탄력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세팅기고, 디지털기 같은 경우나 웨이브 마스터나 뭐 이런 것들은 컬을 탄력도보다는 루즈하게 세 바퀴 반, 네 바퀴를 말아도 컬이 좀 균일하면서 루즈하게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디지털이에요.
네.
그래서 세팅을 하시던 분은 디지털을 하면 컬 안 나왔다 그럽니다.
네.
어? 근데 디지털을 하던 분을 세팅을 하면요, 컬 땡글땡글하게 탄력 있다 그러죠. 그 대신에 얘는 두 바퀴 반 이상을 넘어가면 컬이 안 나와요. 내가 두 바퀴 반을 넘어서 세 바퀴 반, 네 바퀴를 말았다 그래서 탄력 있게 다 나오느냐? 그런 건 또 없어. 그러니까 이제 선택이에요. 끝머리의 탄력도 아니면 전체적인 웨이브의 흐름과 조금 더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깊게 나올 수 있는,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가 있어도 못 쓰는 분들이 많아. 근데 이게 아무 두 개 다 똑같은데, 디지털로 말아놓고 왜 세팅하고 틀리게 끝머리가 탄력 있게 안 나오지? 아니, 기계 그렇게 된 거야. 근데 알아야지. <laughs> 모르면 어이씨, 왜 두 개가 왜 다 필요하지? <laughs> 왜 다 필요할까? 두 개 필요하지 않아요. 세팅, 디지털, 직펌기도 필요해. 그러니까 어떻게 해? 봐봐. 우리 매직 하려면 평판 있어야 되지. 아이롱 하려면 아이롱기 있어야지. 세팅기, 디지털기, 직펌기 다 있어야지. 옥펌기까지 다 있어야지. 그러니까 저도 다 있어. <laughs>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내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이라는 건 요 정도. 그리고 열 방어를 항상 얘를 연화를 보고 나서 머리 헹구고 등져놔서 세척하고 나왔는데 결이 살아있다. 열 주는 거 크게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열보호제를 잘 쓰시면 모발은 더 좋아져.